예, 사랑하고 존경하는 여주 시민 여러분, 여주시 발전과 시민의 행복을 위해 노력하시는 이충우 시장님, 그리고 여주시 공직자 여러분, 여주 시민의 목소리를 대변하고 계시는 언론인 여러분, 그리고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오늘 시장님께 진지하고 심각한 대화를 하기 위해 무거운 마음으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여주시의 현안 문제에 대해 여주시 공직자, 언론인, 시의원, 그리고 시민과 더불어 의논하고자 하는 마음으로 시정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잘 아다시피 우리 여주시와 이웃으로 지내온 이천시가 여주시 세종대왕 명가의 접경 지역에 시립화장장을 설치하려고 합니다. 이천 시립화장장 부지로 결정된 부발읍 수정리에 인접한 세종대왕 면민들은 물론 부발 읍민도 결사 반대하여 공모 신청했던 수정리 백오십여 주민들이 화장장 입지를 공개적으로 철회하기도 하였습니다. 그런데도 이천시는 행정적인 절차를 거쳐 문제가 없다며 무소불위의 행정으로 이를 일방적으로 추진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천이십 년 구월에 우리 여주시 칠십이 개 사회단체가 연합하여 이천시 화장장 입지 반대 범여주시민 대책위원회를 구성하였고, 시월에는 이천시 반대대책위원회까지 통합하여 범여주 이천 대책위원회가 구성되었습니다. 이천시와 경기도청을 방문하여 여주시민의 안타까운 마음을 전달하며 이천시 재고를 지속적으로 요청하였고, 올해 오월에는 수백여 명의 시민들이 버스를 나누어 타고 세종시에 있는 행안부를 방문하여 반대 의사를 분명히 피력하였으며 삭발 시위를 벌이기까지 하였습니다. 이천시는 여주시와 협의를 통해 추진하라는 경기도의 중재마저도 외면하고, 즉 조건부 승인도 무시한 채 법과 권리만을 내세워 화장장 건립을 강, 강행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히려 사업 규모를 당초 일만 천구백구십오 제곱미터에서 십칠만 구천여 제곱미터로 열 배 가까이 확대하며 중앙투자심사 요청까지 추진하는 파렴치한 모습까지 보였습니다.
그러나 행안부마저 인근 지역 주민들과의 갈등을 해소하고 추진하라는 권고를 하자 이천시는 이를 무시하고 다시 원점으로 되돌려서 중앙투자 심사 없이 추진하려고 하는 무모한 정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모든 시민들이 나서서 이천시 시립화장장 건립 철회를 요구하며 여주시도 이천시에 입지 반대 의견을 내고 경기도 및 복지부에 문제점 및 제안서를 제출하는 등 지속적인 반대 입장을 표명해 왔지만 이천시는 아랑곳 없이 조만간 기어이 화장장을 착공할 것이라고 합니다. 물론 화장장이 이제 일반적인 장례 문화로 자리 잡았고 노인수가 급증하면서 화장터에 대한 수요는 꾸준히 늘어날 수밖에 없는 상황인 것은 사실입니다. 우리 여주시도 이천시가 추진하고 있는 화장장의 필요성 자체를 반대하기는 매우 어렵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장소인 것입니다. 이천 화장장 입지 위치는 행정구역상 이천이지만 사실상은 여주 지역이나 다름없는 곳으로 재산권 침해는 물론 주택지가 가까워 편서풍이 불면 화장장 공기가 모두 여주 쪽으로 불어와 피해는 오로지 우리 여주 시민의 몫으로 남게 될 것입니다. 우리 여주 시민은 이천시가 왜 굳이 경강선과 사십이 번, 삼 번 국도가 교차하는 교통중심 평지에 화장장을 세우려고 하는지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그저 지역 이기주의와 몰상식이라고 밖에는 표현할 길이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 이충우 시장님, 지방선거 전 우리 시장님 후보일 때 김경희 이천시장 후보 간 체결된 협약이 있었다고 하는데 정확히 어떤 내용의 협약이었는지 말씀해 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본 의원이 들은 바로는 여주시와 이천시 간의 갈등이 있는 사안에 대해서는 협의를 해서 추진한다는 내용이라고 하는데 사실인지 궁금합니다. 사실 범대위와 여주 시민들은 김경희 시장이 취임하면서 이천시 시립화장장 건립 계획이 제거될 것으로 기대했습니다. 그러나 시장에 당선된 김경희 이천시장은 협약을 부인하며 이미 결정된 사업은 협의 대상이 아니라는 입장을 보이고 있다고 합니다. 협약서가 있던 것인지, 있다면 어떤 내용의 협약서였는지, 김경희 이천시장이 협약 내역을 일방적으로 부정하고 있는 것인지 정확한 진상을 밝혀, 밝혀주시기 바랍니다. 또 이천시가 화장장 착공을 강행하여 결국 시립 화장장을 여주시 접경지역에 설치했을 때 여주시는 어떤 피해를 보게 될 것이며 여주시민 특히 세종대왕 면민들에게 어떻게 이를 설명할 수 있는지 시장님의 심정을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끝으로 이천시 측에서 공모와 공청회, 의회 승인까지 마치고 행안부 등 중앙부처 심의만 남아있는 이천시립 화장장이 형식적으로는 법적인 절차를 충분히 거친 것이라고 주장하며 이를 강행할 시 여주시는 어떤 대책을 가지고 있는지에 대해서도 시장님의 솔직한 입장과 계획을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천시가 여주시 접경지역의 시립 화장장을 건립하려고 하는 것은 심각한 현실적 문제이며 윤리적 문제이고 정치적인 문제입니다. 에스케이용인 반도체 클러스터와 함께 가장 시급하고 절실한 우리 여주시 현행, 현안 문제인 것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이충우 시장님 그리고 여주시 행정부의 문제만이 아닙니다. 여주시민 전체의 문제이고 여주시 성장과 발전의 문제이고 여주시민 행복의 문제이며 우리 여주시 미래의 문제인 것입니다. 우리 여주시민 공직자, 언론인 모두가 나서서 반드시 해결해야 할 시대적 과제이고 역사적 사명이라는 점 분명히 밝혀두는 바입니다. 여주시 전체가 일치단결하여 이천시 만행을 반드시 저지할 수 있도록 저부터 결연한 자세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 이상 질문을 마치겠습니다.
네, 경규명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시장님께서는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경규명 의원님 <clears throat> 질문에 감사드립니다. 의원님께서는 지방선거 전 김경희 이천시장 후보와 체결한 협약서 내용과 이천시에서 화장장을 강행하여 설치 시 여주시 피해와 대책 방안에 대해 질문하셨습니다. 지방선거 전 체결한 협약서는 이천이십이 년 오월 십구일 김경희 후보자 선거사무실에서 가서 간략하게 작성하였으며, 여주시와 이천시는 앞으로 양측의 시민들 간 불편한 관계가 있을 수 있는 사업이나 정책에 대해 지자체 간 충분한 논의와 협의를 거쳐 추진할 것을 약속한다 라고 협약한 사실이 있습니다. 이천시가 해당 부지에 화장장을 강행하여 설치한다면 여주시는 매우 큰 타격과 피해를 받게 됩니다.
특히 세종대왕을 모신다는 자부심과 책임을 지니고 살아가는 세종대왕면 주민들에게 지역 이미지 손상이라는 심각한 정서적 타격을 받을 것이 분명하다고 생각하며 이로 인한 지가 하락 등 재산권 침해를 당할 수 있고 화장장의 유해성 물질 배출과 악취 발생 등으로 환경 문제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또한 화장장 인근 지역 인구 유입도 더 이상 기대할 수 없게 되는 등 심각한 문제입니다. 당시 협약한 대로 요구가 이루어지지 않으면 투쟁을 할 것이고 반대 투쟁에 대한 방법 등은 의원님과 상의하여 추진하도록 하겠습니다. 끝으로 이천시 측에서 강행할 시 지금까지는 민간 중심에서 반대 투쟁을 하였으나 앞으로는 여주시 차원에서 대응 방법을 충분히 찾아서 강력히 대처해 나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시장님 수고하셨습니다. 경규명 의원님, 보충 질문으로 일문일답 하시겠습니까?
예, 뭐 일문일답 한다기보다
네.
저로서는 매우 흡족한 답변을 받았습니다. 어, 앞으로 이천 화장장 입지를 다른 곳으로 이전할 때까지 우리 시장님께서 열심히 노력해 주신다고 이렇게 답변을 해 주셨기 때문에 저로서는 매우 흡족한 답변입니다. 앞으로 시장님 그리고 우리 행정, 행정부에 계시는 여러분들과 함께 그리고 시민단체와 함께 이천 화장장 입지가 다른 곳으로 갈 때까지 최선을 다해 주실 것을 부탁드리고 이상 질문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진심으로 고맙습니다.